함께하는 놀이, 말씀 속, 놀이 속. 안녕하세요. 저는 놀이언니 은서예요. 성령님은 우리를 깨닫게 하세요. 빌립 마차를 만들려면 준비물이 필요해요. 필요한 재료를 알아볼까요? 십칠 과 교재, 십칠 과 스티커, 풀, 테이프가 필요해요. 이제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선을 따라 접고 살살살 뜯어주세요. 오, 여기에도 그냥 하얀이 아니고 이쪽에도 마차 구멍이 있으니까 주의해서 뜯어주세요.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다 뜯었나요? 우선 이거를 접어볼 거예요. 자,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산적기를 해주세요. 찍점 찍점 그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산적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림질도 꾹꾹 해줄 거예요. 다 접었으면 한번 여기 열어볼까요? 열어보면 여기에 사람들이 있네요. 마차가 있죠? 어, 네. 이쪽으로 앞면이 보이거나 말던가. 자, 여기에 사람을 이렇게 해서 풀칠해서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닫아보세요. 와우, 여기 빌립과 에티오피아의 신하고 있고 여기도 똑같네요. 그리고 테이프로 여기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지 않고 이렇게 세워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성령의 불꽃을 여기 붙여줄 거예요. 빌립에게 성령이 찾아왔어요. 에티오피아의 신하에도 성령이 찾아왔어요. 와, 완성했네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렇게 세우면 세워지네요. 우! 성령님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